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 9월 25일 KBO 야구 경기 분석 삼성 라이온즈 대 기아 타이거즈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야구 4경기고요. 삼성과 기아 경기 먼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그 5위의 기아와 리그 8위의 삼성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의 선발 투수 수아레즈 선수가 나섭니다. 5승 7패 방어율 2.61이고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5.1이닝 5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앞선 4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펼쳐주었는데 이날 투심과 슬라이더 체인지업 자체가 맞아나가면서 7피안타를 내주고 고전하고 말았습니다. 한 번 고전했던 상대를 다시 만나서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지난 8월 기아전에서 6이닝 1실점을 기록했지만 피안타 8개가 되었다는 점이 분명 불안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번 오늘 경기 불펜 운영에서는 문제가 없을 전망이며 반면 기아의 선발 투수 롤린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5승 8패 방어 2.91이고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앞선 키움전에서도 상당히 위력적인 투구를 선보인 이날도 2위 LG를 상대로 해서 잘 버텨냈고 최근 포심이라든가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의 힘이 상당히 좋고 이날 4구가 한 개 있었지만 볼넷은 한 개도 없었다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 시즌 3자책점 이하의 피칭만을 펼쳐주고 있을 만큼 꾸준한 활약이 기대되며 삼성전에서도 5.2이닝 1실점으로 준수한 피칭을 보인 바 있습니다. 오늘 또한 그 호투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왕선생의 프리뷰 한번 보면서 정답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타선이 8경기 연속 두 자리 안타를 생산하고 있지만 득점권에서 집중력이 많이 부족하다. 그리고 기아의 타선 같은 경우 최근 8경기에서 최소 8안타 이상을 치고 있다는 점을 보면 두 팀의 방망이는 서로 나쁘지 않은 상황. 오늘 경기 양팀의 투수들이 투구 내용에 따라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의 선발 놀란 같은 경우 최근 폼이 많이 올라온 상황이고 반면 삼성의 선발 수아레즈 같은 경우 기아전에서 유독 피안타가 좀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기아 타이거즈 일반승의 오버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야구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